If you ask students two questions, how happy are you with your life in general, followed by how many dates did you have? 이런 슬픈 질문을 하나. 자, 학생들한테 두 가지 질문을 물어본다면, 자, 근데 첫 번째 질문이 요거고요. 두 번째 질문이 요건데, 첫 번째는요, 얼마나 행복해? 너는 너 삶에 in general, 일반적으로, generally랑 같은 말이죠. 이게? 그 다음에 followed by, 이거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어? Followed by 해석. 또 해, 또 해? 또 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요.
어.
그 결과로? 그 다음에 약이
주어가 따라가 B를, 아니 B를, 목적어를, 주어가 목적어를 따라가.
<laughs> 가만히
됐어요? A, B라고 하자. A가 B를 따라가. 그러면 먼저 가고 있는 애 누구야?
A.
A가 B를 따라가는데?
B가요.
B가 먼저 가고 있잖아.
아, 먼저 가.
그쵸? B가 이렇게 가니까 A가 "해, 같이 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맞아? 어. 얘가 먼저 가고 있죠. 그죠? 자, 근데 얘를 우리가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바꿔서 쓰게 되면은 B는 is followed by, 뒤따라지고 있어. by 누구에 의해서? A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여전히 순서는 동일해야죠. B는 A에 의해서 뒤따라 가져 있다. 됐어요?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분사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얘 다음 얘인 거죠. 1번, 2번. 그래서 그 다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석하라고. 됐어요? B 다음 A, B 다음 A. 저 question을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 뒤에 question을 물어봤다 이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how many date, 얼마나 많은 데이트를 너 지난달에 했니? 이렇게 물어본대요. 쓰잘데기 없는 질문을 물어보자. <laughs> 자, 그랬을 때 there's absolutely no relationship between the answers. 그 답변들 사이에는 분명히 관계가 없어요. 됐나요?